반갑습니다. 화끈한 타이밍 화타티비입니다. 어, 오늘 단타친 인증샷들이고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어, 여덟 시 사십 분부터 열 시 반까지 단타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아, 문의는 여기다 하시면 되고요. 근데 카페 큐 앤 에이를 꼭 확인해 보시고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어, 무지성 질문들이 너무 많다고 하는데 어, 좀 보시고 읽어보시고 실장님한테 문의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인증샷 중에서 어, 올라온 순으로 보면 어, 미장 보고 은근 기대했는데 하트님이 재미없어 하시길래 줄 때 챙겨, 챙기기 했습니다. 세종메디칼, 인터파크, 한네트, 퍼스텍. 그러니까 알아서 잘들 드시는 거지 뭐. 축하드리고요. 어, 인터파크, 제주항공, 엔케이맥스 어, 잘하셨어요. 인터파크, 지니뮤직. 그러게 내일은 좀 불장이길 바랍니다. 진짜 미장이 올라갔는데 우리나라 장 왜 빠지는겨? 아, 다 똑같죠? 네, 다 똑같아요. 왜냐면 다 똑같은 거 하니까. 어려운 장에도 별일 없듯이 별일 없다는 듯 수익 주시는 화타님 감사합니다. 저도요. 인증샷 감사합니다. 인터파크, 엔케이맥스. 물론 물리는 것도 있어요. 다 가는 게, 다 가는 건 어떻겠어. 백 퍼센트가. 어, 이거는 멤버십, 유튜브 멤버십이었죠. 저가 잡기 말씀하셔서 주시하다가 점심 먹고 슬금슬금 올라가서 매도 걸었더니 팔았어요. 알짜 수익 감사합니다. 네, 저도 감사합니다. 아, 아 라이브, 라이브. 아, 네, 감사합니다. 아, 형님들 구독, 좋아요, 멤버십 감사드리고요. 아, 구독 좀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도 만 명이 꼭 되고 싶습니다. 형님들 키워주십시오. 누님들 도와주세요. 동생님들 부탁드립니다. 아, 좋아요도 좀 눌러주시고요. 어, 돈 버시면 멤버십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음, 일단 장세부터 분석하고 가시죠. 장이 코스피가 삼성전자가 멱살 잡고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버티고 있다? 아, 버티고 있다고 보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일단 삼성전자가 코스피의 반 이상은 차지하고 있으니까 삼성전자가 끌어올리고 있다, 버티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삼성전자 아니었으면 아마 코스닥처럼 이렇게, 어, 밑을 향해 달리고 있지 않았을까 하는 공포감을 주지 않았을까 하는 모습을, 어, 오늘 삼전이 코스피를 방어하고 있고요.
코스닥은 횡보를 여기까지만 했으면 좋겠어요. 내일은 좀 올라가서 그래도 조금 숨 좀 쉬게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아, 조금 그래요. 그죠? 아, 어려워요. 아, 그리고 이거 하나 해드리고 가야겠다. 어, 만약에, 만약에 그 어떤 분이 어제 실방에서 질문을 하셨는데, 내일급등 종목을 보고 어떻게 하냐, 손절은 어떻게 하냐, 이렇게 질문을 하셨어요. 근데 일 타에 들어간 저는 삼 분할을 강조합니다. 만약에 봉이 이렇게 있으면 한 번 사고 또 사고 또 사서 올릴 때 탈출하자. 어, 이거를 강조해요. 근데 사람이 이제 조금 융통성이 있으면 역시 빠른 분들은 어, 여기서 안 사고 여기서 사든지 여기서 사. <laughs> 그래서 조금 오르면 팔고 조금 오르면 팔아요. 어, 그러니까 눈치 빠르게 대응하시면 어, 좋을 것 같아요. 여기서 한 주를 사서 어, 여기 조금 빠졌다 싶으면 어, 이 봉은 손상 안 시켰네? 그럼 이 봉에 좀 사주고 조금 오를 때 팔고 뭐 이런 느낌으로 하시는 분들이 있고요. 어, 아니면 삼분할을 정확하게 하셔서 하나 둘 셋 해서 어, 먹고 나가자 이렇게 하시는 분도 있고, 아, 그러니까 자기 본인 다 본인 스타일에 맞게 본인 스타일에 맞게 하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는 상한가를 못 지켜줬으니까 어, 이것도 마찬가지죠. 봉봉 이렇게 해서 세 번 나누면 되죠. 하나 둘 셋 이렇게. 그러면 여기서 사는 사람은 여기에서 빨리 팔았어야 되고, 여기 빠질 때 샀던 사람은 이제 올라가면 익절하면 되는 거고, 시간 차이가 있는 거죠. 시간 차이. 어, 첫 번째에서 승부를 볼 사람은 빨리 빠른 대응을 해야 되고, 나는 조금 여유롭게 여유롭게 하겠다 그러면 여기서 버티고 있다가 올려줄 때 팔면 되는 거고, 아, 그리고 아니면 나는 정확하게 삼분할을 하겠다 그러면 이 봉의 중간 지점, 중간 지점에서 한번 사고 한번 사고 한번 사고 해서 평단을 여기로 맞추고 올려줄 때 탈출을 하면 되는 거고요. 음. 대응을 융통성 있게 해야 됩니다. 융통성 있게. 뭐 딴 것만 봐도 뭐 다 똑같죠. 여기서 했다고 치고 여기니까 하나 둘 오 손절 이렇게 하든지, 아니면 하나 둘 오 야 이거 어떡하지? 어, 올라오네 추매, 다시 올라갈 때 익절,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해야죠. 그러니까 투자 자금을 남겨놓지 않으면, 어, 매수 자금 총알을 남겨놓지 않으면 어, 이거에 절망하고 손절했더니 올라갈 때 야 이거 올라가네, 야 씨 내가 여기서 팔았는데 최저점을 팔았네, 뭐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일 타로 할지, 여기서 일 타로 할지, 아니면 여기서 일 타로 할지, 어, 융통성 있게 대응을 해야 되겠습니다. 어, 왕, 주식에는 왕도가 없어요.
다 내 맘대로 되면 뭐 빌딩 다 샀게. 안 그래요? 그리고 내가 팔았더니 반다. 아, 이건 나중에 하겠습니다. 아, 네. 어제 이어서 연타로 달린 친구는요, 현대바이오가 구 퍼센트를 찍었고요. 유엔아이가 상한가를 찍었습니다. 아, 화성산업이 이거는 어제 제가 방송 이제 따로 밑에 하나 놓고, 이거 화성산업 이거 거래량 터질 때 됐고 마지막이다, 아, 이렇게 얘기를 들었는데 오늘 십팔 퍼센트를 찍고 아래꼬리도 이렇게 만들고 이제 방향을 어, 자칫 이제 밑으로 갈 수 있는 확률이 조금 더, 조금 더 쉬고 쉬고 그런 다음에 이렇게 또 갈 수 있는 모습을 보여주겠죠. 아, 이거는 이제, 어, 제 손을 떠났습니다. 아, 대연이고요. 하루 쉬, 어, 어제, 어제 골랐던 거죠. 대연 오늘 십이 퍼센트. 어제 골랐던 거 유유제약 오늘 이십삼 퍼센트 갔고요. 어, 무학은 이틀 쉬고 이십칠 퍼센트. 풍구조정도 같이 움직이니까 어, 오늘 십오 퍼센트를 찍-, 십사 퍼센트, 십오 퍼센트를 찍었고요. 골드퍼시픽도 이틀 쉬고 오늘 십육 퍼센트를 찍었습니다. 그러니까 대응을, 대응을 한 번에 할지 아니면 두 번 살지 세 번 살지 정해놓고, 또 봉을 깨트리면 손절을 한다, 뭐 이것도 정해놓고, 아니면 나는 이거 뭐 봉 깨트리고 올라갈 때 여기서 산다, 어, 이렇게 하시든지, 어, 눈치껏, 어, 융통성 있게 대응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아, 이건 상한가를 갔네. 아, 여기 위에 두 개는 야수의 영역입니다. 플레이디와 무학, 무학은 야수의 영역이에요. 어, 얘는 플레이디는 위로 더 갈 자리가 조금 더 있습니다. 거래량을 조금 많이 터뜨렸는데, 어, 조금 더 있어요. 여기하고 여기하고 두 군데가 있죠. 오 퍼센트하고 십사 퍼센트하고 이 두 군데가 있습니다. 플레이디는 이제 빠져도 많이 빠지고 올라도 많이 오르는 그런 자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러니까 심장 세신 분들의 영역이고, 어, 대응을 칼같이 하시는 분들의 영역입니다. 여기 두 개는 나는 대응이 안 된다, 어, 물려도 손절이 안 된다 하시는 분들은 하시면 안 됩니다. 무학도 얘가, 어, 지수 안 좋을 때 올라가는 친구 중에 하나죠. 유통 비율이 얼마 없는 품절주 중에 품절주입니다. 그래서 달리기를 하면 세게 올라, 그러니까 이거 여기 두 개는 야수의 영역입니다. 아, 소심한 개미들은 하면 안 됩니다. 밑으로 빼도 시원하게 이렇게 뺄 거고요. 올려도 시원하게 올릴 겁니다. 그러니까, 어, 칼손절이든지 칼익절이든지 둘 중에 하나 하는 영역입니다. 그러니까 이거 대응이 안 되는 분들은 이걸 하시면 안 됩니다. 어, 피씨엘이고요. 그나마 이제부터는 조금 이제 모아도 되는 친구들. 예. 아, 이해되죠? 이제 한 번, 두 번에, 어, 두 번에 요 위치, 요 위치, 혹은 여기 위치 타점 이렇게 세 개를 잡아서, 잡아서 이제 슬슬 모아두면 수익 구간을 줄 수 있는 모습, 모습을 갖고 있는 친구들, 나는 이제 갈 준비가 됐어. 어, 신호탄에 쏜 친구들, 이런 친구들을 골라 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요거랑 느낌이 완전 달라요. 어, 위치 자체가 다릅니다. 그래서 어, 얘네들은 만약에 여기서 일 타, 일 타로 만약에 뭐 한 종목을 들어가는데 금액이 삼백이면 여기서 백만 원 사고 쭉 빼면 여기서 백만 원 사고, 어, 다시 이제 살살 양봉 조금 나왔다 그럼 여기서 백만 원 사고 살짝 올릴 때 틱 털고, 어, 이렇게 빠져나가는 방법이 있고요. 그리고 아니면 백만 원 여기 사고 바로 올라간다 그럼 틱 털고 도망가십시오. 네. 이해되셨죠? 네. 그러니까 뭐 한 번에 그냥 막 노빠꾸로 막 인생 뒤엎다 막 이러면 여기 이렇게 빠, 빼잖아요. 그러면 아 진짜 환장하겠네 하고 손절 칠 수밖에 없어요. 이렇게 빠지고 막 이렇게 가면 손절 칠 수밖에 없어요. 네, 그러니까 꼭 여유 자금을 갖고 한 종목에 내가 세 번 살 생각을 하고 접근을 하셔야, 접근을 하셔야 접근 방법부터가 다른 거예요. 여유 자체가 다른 거지. 여유 자체가 다른 거죠. 그러니까 만약에 나는 여기서 한번 사고 여기서 한번 사고 여기서 한번 사고 이렇게 올릴 때 다 팔겠다, 이렇게 하시는 방법이 있어요. 네. 아니면 나는 한 주만 사놓고 여기 밑에서 빠졌을 때 여기서 좀 더 사고, 어, 좀 흘, 흐르려고 할 때 여기서 좀 더 사고 올릴 때 다 팔겠다, 거래량 터지면 팔겠다, 이렇게 하시는 방법이 있죠. 그러니까 접근을 지혜롭게 융통성 있게 하시기를 바랍니다. 근데 올라갈 자리는 분명히 있다. 여기 위까지 달리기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팔 퍼센트 이상. 유유제약 일 우가 유유제약보다 원래, 원래 우선주가, 우선주가 본주보다는 더 잘 달리는 게 맞습니다. 유유제약 일 우가 높은 자리에 위치해 왔어요. 여기까지 위치를 달려야겠죠. 십일 퍼센트. 유유제약도 마찬가지고 저기 위에까지, 위에까지는 달리기를 해줘야 됩니다. 칠 퍼센트 이상. <clears throat> 아, 여러분 이해하셨죠? 어. 꼭 이제 내가 어떤 매매를 할 것인지, 어, 이런 거죠. 만약에 여기서 몰빵을 했으면 다음 날은 손, 털어야 돼요. 근데 나는 한번 사고 여기까지 기다려줄게 이렇게 하시는 분은 다음 날 올라가니까 팔면 되는 거지. 어, 못 산 거를 아쉬워하고 올라갈 때 보내주고.
아, 종목 설명을 계속 해야 되는데, 어, 방, 매수 매도 방법을 얘기하고 있네. 대동전자고요. 이거 올라갈 때 육 퍼센트, 육 퍼센트에 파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얘는 여기 중간 정도, 중간 정도 여기 정도 오시면, 어, 아, 오면, <laughs> 오시면 이래. 구천삼백팔십 원, 구천사백 원 여기 여기 이 두 구간이 있습니다. 아, 하나, 둘 이렇게 해서 올라갈 때 파시면 되겠고요. 빠꾸 없이 달리기를 하면 칠 퍼센트가 있습니다. 물론 저기 위에, 여기 위에 상한가까지 자기들이 만들어 놓은 가격까지 있습니다. 십삼 퍼센트. 대륙제관이고요. 얘도 가격을 좀 세워놨어요. 세워놓고 여기까지 달리기를 했는데, 어, 여기 자기들이 만들어 놓은 종가까지는 달리기를 해줄 걸로 보입니다. 칠 퍼센트. 이것도 삼분할 접근을 하시면서 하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이거는 갭을 좀 띄워놨으니까 이거 갭을 메꾸러 빠질 수도 있습니다. 어, 중국 관련 악재가 나오면, 어, 더 빠질 수도 있어요. 십이 퍼센트 정도. 그러니까 달리기를 하면 바로 가면, 바로 가면 칠 퍼센트, 빠지면 십사 퍼센트니까, 어, 조금 융통성 있게 대응을 하시고, 어, 인생 뒤엎다 이런 거는 가급적 하지 마시기를. 아, 그러면 너무 부담스러워. 하는 사람이나 당, 이거를 진행하는 사람이나 뭐 빠져서, 빠져서 어떻게 해요? 막 이렇게 하는 사람이나 뭐 이런 거나 부담스럽죠. 살살 하세요. 추매할 자금을 남겨놔야 대응이 가능합니다. 어, 그러니까 약한 금액으로 빠져도 손절을 하든지 아니면 뭐 추매 자금이 있어야 추매를 하든지, 예. 그래야 탈출도 하죠. 어, 뒤없이 물론 이제 몰인해가지고 막 올라가는 거 다 먹으면 그거보다 더 좋은 게 어디 있습니까? 안 그래요? 예. 아니 뭐 유엔아이 같은 거 어제 몰빵했으면 상한가 아니야. 어, 그럼 뭐 인생 더 없지 뭐 이런 거 일곱 번만 하면 뭐, 뭐 난리 나는 거지 뭐. 근데, 근데 그렇게까지 하면, 아, 그렇게 하면 한번 부러지면 끝납니다. 한번 부러지면 끝나요. 딜리고요. 얘도 여기까지 구 퍼센트. 얘도 마찬가지예요. 얘네 대륙제관, 딜리, 풍국주정 똑같이 움직입니다. 얘가 세 번째 따진데 얘도 여기 정도 잡아놓고 하나, 하나, 둘 이렇게 해서 접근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거 팔 퍼센트 정도 수익 구간이 있습니다. 풍국주정도 어, 얘는 위를 조금 더 돌파해도 괜찮을 것 같은 모습이네요. 여기까지 물량을 다 해결했으니까, 어, 요 위까지, 아, 죄송합니다. 요 위까지 육 퍼센트 좀 올려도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왜 이렇게 잡음이 많냐? 죄송해요.
복잡하네, 복잡해. 아, 얘는 만 천삼백 원, 코리안리 만 천삼백 원입니다. 얘가 장이 빠지는 와중에서도 버텨주고 버텨주고 올려주고 있는 모습이 아름답죠. 만 천삼백 원까지입니다. 위로 삼백 원 정도 더 올려줘도 됩니다. 에스엔테크고요. 얘는 많이 빠졌죠. 이게 엄청난 긴 시간을 매집을 해놨어요. 보통 이제 뭐 단테님은 밥그릇 기법이라고 하고, 저는 U자형 패턴, 우리 선생님은 U자형 패턴이라고 하는데, 이 큰 U자형의 도입 부분에 와 있는 겁니다. 이제부터는 이르, 이게 이렇게 올라갈 수도 있어요. 이 큰 U자형, 큰 U자형입니다. 그래서 얘가 요렇게 쉬고 갈 수도 있고, 아니면 요렇게 하다가 이렇게 하다가 재미없게 하다가 이렇게 갈 수도 있고, 아니면 쑥 쏠 수도 있습니다. 에스엔테크도 여러분 재무 같은 거 좋아하시면 재무 관련도 확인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이게 지금 일 번, 이 번을 다 했어요. 일 번, 이 번을 다 했습니다. 이제는 삼 번, 사 번이 시작돼야 될 때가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고요. 제이에스 코스메틱, 아, 코, 제이에스 코퍼레이션이네요. 제이에스 코퍼레이션. 여기 매물대 다 해결했죠. 이제 물려있는 사람이 여기, 여기밖에 없습니다. 여기 한 삼 퍼센트 구간, 그리고 여기 위에 최고가 구간, 어, 달리기를 했던 구간이죠. 구 퍼센트. 아시아경제입니다. 아시아경제도 이게, 어, 달리기를 조금 해줘도 될 것 같아요. 여기 위까지, 여기까지만 탁 찍으면, 물론 이제 브이아이 전에 파는 게 정신건강에 좋습니다. 본느고요. 본느도 오늘 여기를 해결하고 왔죠. 여기를 해결하고 여기 위에까지, 여기 이상 이제 물린 사람이 없습니다. 음봉 빠진 여기 자리까지네요. 그러면 달리기를 해도 십오 퍼센트 정도는 달릴 구간이 있습니다. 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고가까지만 칠 퍼센트까지만 먹는 게 정신건강에 좋을 것 같습니다. 방림이고요. 어, 방림도, <clears throat> 방림도 위치를 잡아놓고 있죠. 네, 방림도 위치를 잡아놓고 있는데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여기까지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 퍼센트. 어, 거래량이 그래도 백만 주나 있고, 에스엔테크 천 원짜리에 비해서, 어, 얘가 더 거래량이 많습니다. 어, 달리기를 해줘도 될 것 같아요. 물론 이제 조금 지지부진한 면이 없지 않아 있어서 이렇게 쉬고 갈 수도 있지만 달리기를 해줘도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장이 무서워요. 플레이디는 또 빼고 있네.
장이 무서워요. 어, 미장이 올라도 우리 장이 빠지는 그런 이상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어, 여기가 바닥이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여기를 깨지 않고 이렇게만 움직여줬으면 좋겠어요. 어, 그냥 뭐 많이 뭐 바라지도 않습니다. 뭐 떡상을 바라지도 않아요. 뭐 그런 건 기대도 안 하고 그냥, 그냥 요렇게 수렴 구간만 해서 살짝 올리고 수렴 구간만 해서 살짝 올리고 이렇게만 해주면 어, 주식하는 데는 지장이 없을 것 같습니다. 그냥 살살 이렇게 횡보만 해주기를 바랍니다. 형님들 구독, 좋아요 잊지 않으셨죠? 네, 구독도 눌러주시고 좋아요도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